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마태복음 뒷조사라고 하는 강의를 강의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함께 나눌 것을 좀 시작하게 된 계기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을 조금 읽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조금 크고 좀 넓게 보면서 함께 읽으면서 이 마태의 시선과 생각을 조금 이해하고 성경을 읽어보길 좀 권해드리고 싶어서 함께 시작을 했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마태복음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조금 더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좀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고 또 그런 계기로서 이 시간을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더 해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여러분, 성경은 무엇일까요? 역사책일까요? 과학책일까요? 예언서일까요? 시집이나 편지일까요? 딱 뭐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죠. 성경이 역사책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또 역사책만은 아닌 것 같고, 예언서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무조건적인 예언서만 묶여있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시집이나 편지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도 또 모든 게 다 시집은 아니고 모든 게 또 다 편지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과학책이냐? 과학책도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며 이해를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구원 계획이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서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쓰셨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이야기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 싶은 그 많은 하나님의 뜻을 작성하신 하나님의 자서전이 바로 이 성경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서전 속 주인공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자서전 속 주인공들인 우리를 향하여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우리 성경을 더욱 사랑하고 그 뜻을 찾아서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다시 시작될 여덟 번째 이슈는 바로 산상수훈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부터 마태복음 7장까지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산상수훈이다, 산상보훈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는 그냥 쉽게 산상수훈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마태복음 5장부터 마태복음 7장까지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또는 교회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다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보통 한 세 부류 정도로, 세 부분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부분은 이제 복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냥 그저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첫 부분에 나오고요. 두 번째 부분은 천국의 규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천국 복음에 대해서 받아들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규범에 대한 것들이 쭉 이어서 나오는 것이 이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의 산상수훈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학자 중에 앨리스터 맥그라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어요. 이 학자는 조직신학자인데요. 그러니까 교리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치고 이야기하시는 분인데 이 앨리스터 맥그라스라고 하는 학자는 이 산상수훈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향해야 하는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학자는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향해야 하는 방향성, 그러니까 우리가 완벽하게 지키지는 못하더라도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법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다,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앨리스터 맥그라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라고 생각을 해볼 때 어떻게 보면 천국의 왕이신 분이세요. 그런데 천국의 왕이신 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천국 백성에게 천국의 규범에 대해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 산상수훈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지켜야 할 천국의 법을 천국의 왕이 이 땅 가운데 와서 천국 백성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이 산상수훈이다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그리고 그 말씀을 따름으로써 우리는 천국 백성임을, 천국 백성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과연 예수님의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가고 있는지 지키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을 통해서 또는 행동하지 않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 또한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경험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태복음 5장부터 마태복음 7장까지의 내용 중에 그 가운데에 무엇이 있느냐는 거예요. 바로 주기도문이 그 가운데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이 주기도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미 읽어보시고 우리가 매주 매일 암송을 하는 말씀들이죠. 주기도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이 주기도문도 두 부분으로 나눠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학자들마다 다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 주기도문을 나누어 볼 때 두 측면으로 나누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부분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것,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웃 사랑에 대한 것들을 주기도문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새 계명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다. 완성하러 오셨는데 우리에게 새 율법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고 두 가지의 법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바로 주기도문의 이 두 측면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두 가지가 동일하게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고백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 성도, 하나님의 사람이자 자녀로서 인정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는 제자도다라고도 부르게 되어지죠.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주기도문을 통해 고백하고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산상수훈의 중심에 주기도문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고요. 자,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산상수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정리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산상수훈, 그 산상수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행하신 것이고, 그 중심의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쳐주십니다. 산상수훈은 그런 것이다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배지혜 집사님 소리 좀 꺼주세요. 자, 우리 다음 내용은요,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유, 제가 이 종말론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될까라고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이 종말론을 깊이 들어가 버리면 너무 우리가 시간도 오래 가게 되어지고 우리 안에 너무 많은 혼란스러움을 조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져서 이 시간에는 종말론의 수박 그 겉핥기 정도만, 그냥 겉부분만, 그리고 마태복음 뒷조사에 나오는 아주 조금의 부분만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지만 그 중심에는 천년설이 있어요. 이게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천년왕국은 예수님께서 다스리실 천년의 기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여러 가지 학설로 나뉘어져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전천년설과 무천년설과 후천년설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야기를 드리자면 우리 합동 쪽, 그러니까 칼빈을 따르고 칼빈을 통해 정해져 있는 어떤 교리와 그리고 그들을 따라가는 우리 교파 안에서는 무천년설을 주장을 합니다. 성경 말씀을 그냥 문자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어질 때 전천년설이 옳다고 여겨질 수 있어요. 이 전천년설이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난 후 예수님을 통해서 천년 동안 이 온 세상이 태평성대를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천년 동안을 살게 되어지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전천년설인데, 이것은 성경 말씀 그대로 그냥 문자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이어가는 것이 전천년설이에요.
하나 먹을래? 맛있다.
무천년설은 천년왕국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
이 천년왕국은 문자적으로 나와 있으나 그것을 해석하게 되어질 때에 그것을 영적인 천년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이미 그리스도의 통치가 영적으로 실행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 천년왕국은 존재하지 않는다.
커서
그리고 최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것이 마무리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무천년설이고요. 후천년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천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사랑하시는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들이 쭉 천년 동안 이루어지고 그 천년 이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다스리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후천년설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후천년설보다 전천년설이나 무천년설을 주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문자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전천년설을 주장하고 있고 말씀을 해석하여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무천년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단 같은 경우는 무천년설을 주장하면서 이미 영적으로 우리 안에 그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천년왕국은 존재하지 않고 최후의 심판에 그가 재림하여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재림하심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 옳다, <coughs> 어떠한 것이 맞다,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100점짜리 정답이다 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어요. 다 어느 정도의 것들이
우리 다 온, 어. 집에 커피 샀던데? 우리 커피 안 샀어?
믹스커피 먹어.
커피 샀던데?
다들 어느 정도의 성경적 근거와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천년설이든 무천년설이든 후천년설이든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옳다라고 이야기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없어갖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이고 아무도 그 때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맛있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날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들을 쭉 해주셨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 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예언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어떤 드러난 종말에 대한 예언으로 인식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종말이 중요한 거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중요한 거냐. 물론 뭐 두 개 다 다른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어떠한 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속되어지는 구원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에 포함된 믿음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종말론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할 것이에요. 세상의 끝이 아닌 구원 계획의 절정 또는 예언의
아까 봤는데.
한 거는
성취로서 기대하고 기도하며 우리가 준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거
그렇게 우리가 이 종말론을 예수님의 그 마지막 때를 기대하고 예수님의 그 마지막 때를 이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시만요. 네, 근데 배지혜 집사님 거는 제가 음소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배지혜 집사님 음소거 혹시 가능하시면 음소거 좀 해주시겠어요? 네. 마지막 10번째 이슈는 지혜로운 자들이라는 주제에 대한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들이 누구냐? 바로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림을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명령대로 사는 삶을 살면서 그 재림을 준비해야 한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명령대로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그 신앙생활에 대해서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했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을 본 사도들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을 본 사도들과 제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의 가르침을 받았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약속도 들었고 알았고 믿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것을 보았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약속하셨는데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지만 곧 다시 오시지 않을까? 내가 살아있을 때에 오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들은 그 신앙을 가지고 그냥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을 텐데 그들의 신앙생활은 어떠했을까요? 분명 예수님의 가르침과 명령대로 살았겠죠. 그런데 그들의 삶은 그렇게 우리처럼 단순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정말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했겠죠. 생명을 걸고 신앙생활을 했겠죠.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겠죠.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자신 안에 있었기 때문에. 자, 그 측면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지 돌아보게 됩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는 언제 다시 오실지 알지 못해요. 하지만 분명히 오실 것이란 믿음이 우리 안에는 존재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를 그 예수님을 기대하고 준비하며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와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켜라 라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배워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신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때 예수님의 그 재림하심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예수님에게 증명되어지고 예수님 앞에 인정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우리 부족한 자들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종교입니다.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두 걸음 힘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지혜로운 자들, 재림을 준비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을 다 마쳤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질문하실 사항 있으시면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하실 사항 있으신가요? 네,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저에게 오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 내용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마지막 마태복음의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넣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심으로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하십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우리가 지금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말씀을 공부하며 그분의 말씀을 나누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든 부모님들, 선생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강의라고 하긴 그렇죠. 교육을 모두 마치려고 하고요. 우리 잠깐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 같이 사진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름 저기 있네. 심하로.
네, 배지혜 집사님 화면. <laughs>
4,
네, 우리 배지혜 집사님이 될까요?
딱 보여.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사진 찍겠습니다.
왜?
하나, 하은아 얼굴 좀 내밀어봐요. 자, 우리 자녀들 함께 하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잘 찍혔는지 확인해 볼게요.
엄마 저거.
빨간, 아니 엄마가 보여야 돼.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에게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불이 때 찍어.
이게 잘 됐는지가 나오기가 어렵네요. 자, 이은정 집사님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차 안이에요.
어쩌고 저쩌고 솔라 솔라. 어쩌고 저쩌고 솔라 솔라.
네. 어쨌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뭐 더 좋은 교육이 있으면 같이 함께 할 텐데 아직은 계획이 없어요. 네, 우리 다음에 제가 공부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있으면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 물어봤어요, 아까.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끊어요? 선생님.